오늘의 말씀 고린도전서 십오 장 이십구 절에서 사십구 절까지 말씀입니다. 죽은 사람들이 살아나지 않았다면 죽은 사람들을 위하여 세례를 받는 사람들은 무엇하려고 그런 일을 합니까? 죽은 사람이 정말로 살아나지 않는다면 무엇 때문에 그들은 죽은 사람들을 위하여 세례를 받습니까? 그리고 또 우리는 무엇 때문에 시시각각으로 위험을 무릅쓰고 있습니까? 형제자매 여러분, 나는 감히 단언합니다. 나는 날마다 죽습니다. 이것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여러분에게 하신 그 일로 내가 여러분을 자랑스럽게 여기는 것만큼이나 확실한 것입니다. 내가 에베소에서 맹수와 싸웠다고 하더라도 인간적인 동기에서 한 것이라면 그것이 나에게 무슨 유익이 되겠습니까? 만일 죽은 사람이 살아나지 못한다면 내일은 죽을 터이니 먹고 마시자 할 것입니다. 속지 마십시오. 나쁜 동무가 좋은 습성을 망칩니다. 똑바로 정신을 차리고 죄를 짓지 마십시오. 여러분을 부끄럽게 하려고 내가 이 말을 합니다만 여러분 가운데서 더러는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없습니다. 그러나 죽은 사람이 어떻게 살아나며 그들은 어떤 몸으로 옵니까? 하고 묻는 사람이 있을 것입니다. 어리석은 사람이여, 그대가 뿌리는 씨는 죽지 않고서는 살아나지 못합니다. 그리고 그대가 뿌리는 것은 장차 생겨날 몸 그 자체가 아닙니다. 밀이든지 그 밖에 어떤 곡식이든지 다만 씨앗을 뿌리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원하시는 대로 그 씨앗에 몸을 주시고 그 씨앗에 몸을 주시고 그 하나 하나의 씨앗에 각기 고유한 몸을 주십니다. 모든 살이 똑같은 살은 아닙니다. 사람의 살도 있고 짐승의 살도 있고 새의 살도 있고 물고기의 살도 있습니다. 하늘에 속한 몸도 있고 땅에 속한 몸도 있습니다. 하늘에 속한 몸의 영광과 땅에 속한 몸들의 영광이 저마다 다릅니다. 해의 영광이 다르고 달의 영광이 다르고 별들의 영광이 다릅니다. 별마다 영광이 다릅니다. 죽은 사람들의 부활도 이와 같습니다. 썩을 것으로 심는데 썩지 않을 것으로 살아납니다. 비천한 것으로 심는데 영광스러운 것으로 살아납니다. 약한 것으로 심는데 강한 것으로 살아납니다. 자연적인 몸으로 심는데 신령한 몸으로 살아납니다. 자연적인 몸이 있으면 신령한 몸도 있습니다. 성경에 첫사람 아담은 산 영이 되었다고 기록한 바와 같이 마지막 아담은 생명을 주시는 영이 되었습니다.
그러나 신령한 것이 먼저가 아닙니다. 자연적인 것이 먼저요, 그 다음이 신령한 것입니다. 첫 사람은 땅에서 났으므로 흙으로 되어 있지만 둘째 사람은 하늘에서 났습니다. 흙으로 빚은 그 사람과 같이 흙으로 되어 있는 사람들이 그러하고 하늘에 속한 그분과 같이 하늘에 속한 사람들이 그러합니다. 흙으로 빚은 그 사람의 형상을 우리가 입은 것과 같이 우리는 또한 하늘에 속한 그분의 형상을 입을 것입니다.
음식을 준비해서 손님에게 내어놓을 때에 우리는 그릇을 사용합니다. 뭐 만일 야외에서 파티를 하면 일회용 용기를 사용할 수 있고, 가정에서 식사를 대접한다면 아껴두었던 예쁜 접시를 꺼내어서 준비된 음식을 대접할 수도 있습니다. 물론 평소 먹던 식기에 내어놓는다고 해도 문제가 될 것은 없습니다. 그릇에 따라서 준비한 음식의 맛이나 이름이 바뀌는 것도 아닙니다. 그릇은 그저 음식을 담는 역할을 하는 것으로 그 의미를 부여받습니다. 죽은 자의 부활을 부정하는 이들이 사람들을 유혹하며 부활도 없고 내일 우리 죽을 터이니 오늘은 먹고 마시며 즐기자라고 하는 그런 이들의 말하는 또 한 가지 부활이 없다는 증거는 죽어서 매장된 우리의 육체는 이미 어디에도 없는데 어떻게 부활할 수 있냐는 것입니다. 이 부분은 내세를 믿으면서도 부활에 대해 회의적인 사람들도 같이 지적하는 부분입니다. 이미 우리의 육체는 사라졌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바울은 성도의 죽음을 씨 뿌리는 것에 비유하면서 뿌려진 씨의 형체가 장래의 형체는 아니다라고 말합니다. 그러면서 믿음 가운데 죽은 자가 썩을 것으로 심으면 하나님은 썩지 아니할 것으로 하늘에 속한 이의 형상을 입어 살아나게 하신다고 말합니다. 바울은 믿음의 사람을 질그릇에 비유하기도 했습니다. 토기장이가 그 질그릇에 귀한 것, 천한 것을 구별하여 담으며 자기 뜻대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것과는 조금 다르지만 우리의 영혼을 담을 그릇을 만드신 창조주 하나님께서는 잠든 이들의 영혼이 다시 부활할 때에 과거에 썩어질 육체에 다시 담지 않으시고 새롭게 하신 영원히 썩지 않는 하나님께 속한 형상에 담으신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사람들도 육체를 영혼을 담는 그릇이라고 비유하곤 합니다. 그러면서 겉모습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사람의 내면이 가치 있고 아름다워야 한다고 가르칩니다. 영적 원리에 있어서도 동일합니다. 지금의 육체는 우리가 영광스러운 주의 형상을 받기 위해 언젠가는 심겨 썩어질 것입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 안에서 부활을 확신하는 우리는 다시 한번 이 땅에서의 즐거움과 아름다움과 겉모습을 꾸미는 것에 대한 관심을 내려놓고 바울의 고백과 같이 날마다 죽고 주의 사랑 안에 다시 살아나는 삶을 소망하며 살아야 할 것입니다.